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13화 세례자 요한의 가르침. 요르단 한 강가에서 외친 세례자 요한의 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들은 앞을 다투어 그에게 나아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스승님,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옷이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라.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저는 백성들로부터 세금을 걷는 사람입니다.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해진 것보다 더 요구하지 마라.
아, 네.
저는 군인입니다. 저희는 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무도 강탈하거나 갈취하지 말고 너희 봉급으로 만족하여라.
그렇게 시간이 갈수록 백성들은 기대와 확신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저분 메시아가 분명해 보이지 않아?
하느님 말씀을 전하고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니 메시아가 맞는 것 같아.
그러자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외쳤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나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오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정말인가?
그렇다면
그분께서는 손에 키를 드시고 당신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치우시어 알곡은 당신의 곳간에 모아들이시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리실 것이다.
요한이 전하는 기쁜 소식은 곧 다가올 한 분을 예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은 세상이 얼마나 달라질지 감히 상상도 하지 못했지만 말입니다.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13화 세례자 요한의 가르침이었습니다.